4대4 미팅 나갈 사람.
나! 벌써 단체방 봤나? 근데 프사가 다 기본 프사네. 얘들아, 우리도 빨리 프사 내리라. 지금 프사 내리라 빨리. 근데 들어갔는데 마음에 드는 사람 한 명도 없으면 어떡해?
그럼 보고 헛기침해.
그러면은 내가 먼저 들어갈 테니까 내 반응 보고 알아채리, 알겠지? 안녕하세요. 아, 그럼 다 1, 4학번이신 거예요. 같은 과? 저희도 다 같은 과예요. 이 4개 중에 소지품 하나씩 고르시면 돼요. 이 정도면 미팅이 아니라 그냥 술게임하러 나온 것 같은데. 네가 정신줄만 잘 붙잡으면 안 취하는 거다. 저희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네 분 다 같이 가세요?
아, 네. 별로지 않나? 너네 마음에 드는 사람 있어?
우리 그냥 희정이 통금 했다고 뻥치고 일찍 파할까?
방금 화장실에서 희정이 부모님 전화 오셨거든요. 저희 좀 일찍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역시 우리끼리 술 마시는 게 제일 재밌다!
야, 우리 미팅했을 때 롱디하는 남자애 한 명 있었대.
에? 완전 쓰레기네. 여친 있는데 미팅을 나와.